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큰 에너지가 됩니다. 2부 시작합니다. 일상적인 행복 습관 넷째는 다른 사람에게 좋은 일을 하는 것이다. 엄청난 자선사업은 아니어도 다른 사람의 주차비를 내주거나 길을 모르는 사람에게 길을 가르쳐주는 1등과 같은 무작위의 친절한 행동이면 된다. 짧은 시간이지만 남을 돕는 행위는 기분에 많은 영향을 줄 수 있다. 다섯째 습관은 친구와 함께 즐거운 휴식 시간을 보내는 것이다. 커피 한 잔, 술 한 잔, 식사나 여유로운 산책 등도 모두 적합하다. 여섯째 습관은 스스로에게 한턱 내는 것이다. 매일 스스로를 격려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즐겁게 할 수 있는 일들의 목록을 작성해보자. 그리고는 그 목록에 있는 것을 매일 적어도 한 가지는 하도록 한다. 마지막 습관은 하루를 마감하며 일상적인 행복 습관을 실천한 스스로를 칭찬하는 일이다. 자신을 행복하게 만드는데 그 목적이 있으므로 마지막 항목까지 합해서 5가지 이상을 지켰다면 가치 있는 하루를 보낸 자신을 칭찬하라. 제3부 적게 투입하고 많이 남기는 길. 80대 20 법칙으로 성공한 기업들. 1950년과 1990년 사이에 일어난 품질운동은 통계학과 행동과학의 기법을 사용하여 원가는 낮추면서 품질은 높이는 운동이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불량품 비율 0%에 도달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현재 0%의 불량률을 실현하는 기업도 여럿 등장하고 있다. 그런데 이 품질운동을 뒷받침한 것이 바로 80대 20 법칙이다. 품질운동의 선구자는 조셉 주란과 에드워드 데밍이라는 루마니아 태생의 미국인이었는데 주란은 전기기사였으며 데밍은 통계학자였다. 에드워드 데밍은 파레토의 법칙이라 부르는 80대 20 법칙을 대단히 신봉하였으며 특히 주란은 불량품이 발생하는 요인이 그렇게 많은 것은 아니라며 이렇게 말했다. 불량품의 분포는 매우 불균형하나 항상 결함의 대부분은 극히 일부의 품질 특성이 원인이 되어 일어난다. 주란은 80대 20 법칙을 통계적 품질관리에 응용했다. 그는 품질 결함의 원인이 되는 문제들을 찾아내고 그것을 중요도가 큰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하였다. 그리고 그 원인을 주목하여 20%에 해당하는 원인이 80%의 불량품을 만들어내고 있음을 발견하였다. 따라서 주란과 데밍은 문제의 대부분을 발생시키는 소수의 원인을 찾아내도록 권고했다. 그들이 강조한 것은 모든 문제를 한꺼번에 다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품질 결함의 원인이 되는 결정적으로 중요한 소수의 문제를 찾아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품질 향상의 핵심이라는 것이다.
한편 1960년대에 시작된 정보혁명은 이미 비즈니스의 많은 분야에서 작업 습관과 효율성을 크게 바꾸어 놓았다. 그런데 정보혁명을 추진하는 컴퓨터와 소프트웨어 전문가들은 품질 운동을 가까이에서 접해본 사람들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80 대 20 법칙에 대해 잘 알고 있으며 이를 광범위하게 사용하였다. 실제로 애플사는 전자수첩인 애플 뉴턴 메시지 패드를 개발하는데 80대 20 법칙을 활용하였다. 뉴턴의 개발자는 손에 들고 다닐 수 있는 작은 컴퓨터로 사람이 사용하는 어휘의 0.01%만 수용할 수 있다면 하고 싶은 일의 50%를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서 전자수첩을 만들기 시작했다. 또 1994년 개발된 RISC 소프트웨어는 대부분의 소프트웨어가 실행시간의 80%를 전체 기능의 20%만 사용한다는 가정 하에 중요한 20%의 실행을 최대한 활용하고 나머지 80%를 제거함으로써 칩 사이즈와 비용을 크게 낮추었다. 비즈니스 세계에서 정보혁명만큼 파괴적인 힘을 가진 것은 아직까지 없었다. 보통 사람들이 정보의 힘을 가지게 됨에 따라 현장의 노동자와 기술자가 지식과 권위를 보유하기 시작했다. 이제 과거의 지식을 독점함으로써 그 지위를 유지해오던 중간 관리자의 권력과 업무 자체가 파괴되고 있다. 궁극적으로 정보혁명은 관리라는 직업 자체를 없애고 고객을 위해 진정으로 일하는 사람이 이제까지보다 더 큰 가치를 창조할 수 있도록 만들어줄 것이다. 하지만 자동적으로 제공되는 정보의 양과 그 가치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여 우리의 용량을 초과하고 있다. 따라서 정보의 힘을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열쇠 역시 80대 20 법칙에서 찾아야 한다. 정보의 20%가 우리에게 80%의 가치를 제공하므로 그 많은 정보들을 선별하여 20%에 해당하는 핵심 정보만을 항상 유지관리해야 할 것이다. 80대 20이란 단순화의 힘. 우리는 기업 내 여러 사업 분야별로 서로 수익성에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80대 20 법칙에 따르면 전형적으로 회사의 총 매출 중 5분의 1에서 그 회사가 벌어들이는 이익의 5분의 4가 나온다는 다소 믿기 어려운 가설이 성립한다. 이를 뒤집어서 말하면 회사 총 매출의 5분의 4는 겨우 5분의 1에 해당하는 이익을 벌어들인다는 것이므로 이 가설은 매우 황당하게 느껴질 수도 있다. 만일 어떤 회사가 1,000억 원의 매출을 일으켜 50억 원의 이익을 얻었다면 80대 20 법칙에 따라 이 가운데 200억 원의 매출에서 40억 원의 이익이 발생하고 800억 원의 매출액에서는 겨우 10억 원의 이익이 남았다는 결론이다. 이것은 수익성이 높은 20%의 사업 분야에서 얻는 이익이 나머지 사업 분야에서 얻는 이익의 16배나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나 정말 놀라운 것은 기업의 자료를 가지고 검증해보면 실제로 이런 불균형이 정확하게 맞거나 적어도 그 기준 수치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는 것이다.
놀랍지 않은가? 일부 사업 분야가 다른 분야보다 수익성이 높을 수 있다는 건 누구나 인정하지만 16배나 수익성이 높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처럼 보여 누구도 쉽게 믿으려 하지 않는다. 실제로 제품의 종류별로 수익성을 조사했을 때 이런 결과가 나타나면 회사 간부들은 보통 이를 믿으려 하지 않는다. 다시 재검토해보고 그래도 오류가 없다는 사실을 확인한 다음에도 고개를 가로젓기가 일수다. 또한 회사의 경영자들 역시 이 결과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룹이다. 이들은 결코 수익성이 낮은 80%의 사업을 정리하려고 하지 않는다. 하지만 막대한 비용이 효과적으로 사용되지 않는다고 판단되면 그 사업을 다시 검토해보는 것이 경영의 상식이다. 그런 80%의 사업을 정리하면 이익이 증가할 것이라는 것은 금방 알 수 있다. 다소 시간은 걸리겠지만 간접비의 거의 80%를 절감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도 경영자들은 일반적으로 80%의 사업을 정리해버릴 경우 이익은 훨씬 더 감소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여러 가지 사업 분야를 갖게 되면 기업의 조직은 굉장히 복잡해지며 그중 수익성이 낮은 사업을 운영할 경우에는 간접비가 비생산적으로 낭비된다. 수익성이 높은 사업 분야는 상대적으로 간접비가 차지하는 비중도 매우 낮다. 만일 여러분이 회사의 구조와 업무 구조를 조금만 개편한다면 수익성이 높은 사업 분야만으로 회사를 재구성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단순한 것이 아름다운 이유이다. 그런데 기업가들은 복잡한 것을 좋아하는 것 같다. 처음에는 단순한 사업 분야로 시작해서 성공한 경영자들도 곧 사업을 복잡하게 만들려고 노력한다. 그러나 사업 구조가 복잡해질수록 이익은 계속 감소한다. 이익이 감소하는 것은 생산성이 낮은 사업 때문이기도 하지만 더 큰 이유는 사업을 점점 더 복잡하게 만드는 활동 그 자체 때문이다. 자동차 배기 시스템에 쓰이는 세라믹 기기를 생산하던 코닝이라는 회사는 이 단순화의 원리를 받아들여 적자에 허덕이던 기업을 흑자로 전환시킬 수 있었다. 막대한 적자를 기록하던 코닝사는 생산품 중에서 적자만 내는 절반가량의 제품의 생산을 중단하였다. 또한 1000군데에 이르는 매입처 중에서 전체 공급량의 95%를 차지하는 주요 매입처 200군데만 설정하고 이곳에서 모든 물품 구입이 이루어지도록 했다. 많은 사람들이 회사의 시장 점유율이 낮아지는 것을 보면서 걱정을 하였지만 경영층에서는 새로운 힘을 투자하기보다는 오히려 투자를 축소해 나갔다. 처음에는 잘못된 방법처럼 보였지만 얼마 안 있어 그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더 단순해지고 규모가 작아진 회사는 곧 빠른 속도로 이익을 회복해가기 시작했던 것이다.
단순할수록 좋다는 것을 입증한 사례라고 하겠다. 핵심 고객을 확보하는 4단계. 80대 20 법칙을 활용하면 생산 중심과 마케팅 중심 전략을 통합할 수 있으며 회사의 이익이 되는 고객과 효율적인 마케팅에 집중할 수 있다. 캘리포니아주 새크라멘토에서 렐리즈 화장품 회사의 소매점을 운영하는 빌로치 씨를 통해 핵심 고객을 확보하는 4단계를 알아보자. 첫째, 가장 잘 팔리고 이익이 많이 남는 제품을 집중 공급하라. 빌로치 씨는 가장 잘 팔리고 이익이 많이 남는 립스틱 20%를 더 많이 진열해놓고 판매가 가장 저조한 제품들은 팔지 않았다. 가장 잘 팔리는 제품을 집중적으로 공급하면 수익성이 높은 20%의 제품에서 얻는 이익은 급증하게 된다. 그러나 수익성이 낮은 80%를 정리하지 못하는 데는 그럴듯한 이유가 있다. 고객들은 물건이 많이 진열되어 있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실제 조사 결과에서는 수익성이 낮은 제품을 판매하지 않을 경우 고객들에게 부정적 인상을 조금도 심어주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이익이 크게 증가했다. 둘째, 가장 잘 팔리는 소수의 제품에 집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구매율이 가장 높은 소수의 고객에게 관심을 쏟는 것은 그 이상으로 중요하다. 성공적인 마케팅 전략은 회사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가장 많이 구입하는 소수의 고객을 집중 공략하는 것이다. 적은 수의 고객이 제품을 많이 사는 반면 많은 수의 고객이 적게 산다. 중요한 것은 자주 그리고 많이 구입하는 소수의 핵심 고객들이다. 모든 고객들에게 관심을 쏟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 전체 고객 중 중요한 20%에 관심을 쏟는 것이 모든 고객에게 관심을 두는 것보다 더 쉽고 더 많은 이익을 가져다 준다. 우선 중요한 20%의 고객이 누구인지 알아야 그들을 목표로 삼을 수 있다. 세 번째는 이러한 주요 고객들에게 특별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다. 즉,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를 20%의 주요 고객의 기호에 맞추고 이들에게 판매하는 것이다. 시장 점유율을 높이려면 현재의 주요 고객들에게 제품을 판매하려는 노력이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주요 고객을 평생 고객으로 만드는 것이다. 주요 고객을 놓친다면 회사의 이익은 크게 감소할 것이다. 훌륭한 고객을 확보하고 있는 것은 어떠한 경우에라도 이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토대가 된다. 새로운 눈으로 보는 경영의 ABC. 80대 20 법칙은 우리에게 레이더와 자동 조종장치 역할을 한다. 레이더는 우리에게 정확하게 볼 수 있는 통찰력을 준다. 레이더가 있으므로 우리는 기회와 위기를 알아챌 수 있다. 그리고 우리는 자동 조종장치가 있으므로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으며 주요 고객을 찾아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것이다.
80대 20 법칙의 간단한 몇 가지 요점만 파악하여 자기 것으로 흡수하면 된다. 만일 우리가 80대 20 사고방식을 알지 못한다면 정말 중요한 소수보다 덜 중요한 다수를 더 중요하게 볼 수도 있다. 또한 우리가 마음속으로 그러한 관점을 받아들인다 하더라도 정확히 초점을 맞춘 행동으로 옮기기란 쉽지 않다. 항상 뇌리에 절대적으로 중요한 소수의 개념을 각인시켜라. 그리고 늘 하찮은 다수보다 절대적으로 중요한 소수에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지 끊임없이 확인해 보도록 하라. 한편 생산성이 낮은 부문의 자원을 생산성과 이익이 높은 부문으로 이동시키는 것이 기업가의 임무이며 자유시장 본래의 역할이다. 그러나 오늘날 지나치게 복잡해진 거대 기업이나 정부는 말할 것도 없고 개인 기업가도 자원을 충분히 효율적으로 이동시키지 못한다. 그리고 자원의 80%로 겨우 20%의 가치만 창출해낼 정도로 많은 낭비 요소가 존재한다. 이는 경영자에게 매우 중대한 문제가 아닐 수 없다. 이제는 50대 50의 사고를 중단하고 80대 20의 사고방식을 체득하여 발상을 전환하여야 한다. 심리학자들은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뀐다고 말하지만 거꾸로 행동이 바뀌면 사고방식이 바뀌는 그 역도 성립할 수 있다. 80대 20식 사고를 시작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80대 20식으로 행동하기 시작하는 것이고 80대 20식 행동을 시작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80대 20식으로 생각하기 시작하는 것이다. 제4부 적게 싸우고 더 풍요로워지는 길. 80대 20 법칙은 집이나 사무실 또는 연구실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값싸고 효과적인 진단도구 정도에 지나지 않는 지식일까? 쓸모는 있지만 도덕적 내용은 없는 컴퓨터 프로그램과 같은 사고의 도구에 지나지 않을까? 아니면 그 이상의 의미가 있을까? 과연 80대 20 법칙에서 사회의 공공선을 실현하는 데 기여하는 보다 높은 차원의 훌륭한 목적성과 도덕적 힘이 있는가? 80대 20 법칙을 활용해 기업이 더 많은 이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은 논쟁의 여지가 없다. 또한 80대 20 법칙을 일상생활에 활용한다면 더 큰 성취와 행복을 얻을 수 있다는 것도 알았다. 그러나 한 사람이 행복해지기 위해 다른 사람의 행복을 희생시켜야 한다면 이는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이다. 따라서 80대 20 법칙을 사용해서 사회 구성원 절대 다수의 행복을 추구할 수 있어야만 이 법칙이 도덕적 가치가 있다고 할 수 있다. 1993년부터 뉴욕시에서 범죄가 눈에 띄게 감소했다. 이 변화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지만 사실은 한 사람에 의해 신중하게 추진된 것이었다. 경찰국장인 윌리엄 브래턴은 소수의 범죄자가 대부분의 범죄를 저지르며 범죄가 자주 발생하는 특정 상황이 있음을 발견했다. 브래턴 국장은 즉시 많은 경찰들을 투입해 대부분의 범죄를 야기하는 소수의 상황과 범죄자들을 감시하도록 했으며 이로 인해 급격한 범죄의 감소 현상을 초래했던 것이다.
한편 브루킹스 연구소는 미국의 500개 고등학교를 대상으로 학생들의 학업 수행에 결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을 연구했다. 물론 학생들의 적성이나 가정환경 등에 의해 학업 결과가 달라지기는 하지만 이 연구에서는 이러한 적성이나 가정환경 등은 배제한 채 그 밖의 요인 중 가장 학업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분석한 것이다. 분석 결과 몇몇 학교가 다른 학교에 비해 학생들의 학습 능력이 월등히 높게 나타났다. 그 학교들의 특징을 살펴보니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학교에 투자하는 돈, 학생 한 명당 들이는 비용, 학급 규모, 선생들의 월급과 같은 것들이 뛰어난 것이 아니라 학부모의 참여도와 학교의 분명한 사명감, 학교 자치권, 선생이 누리는 자유와 존경 등이 타 학교에 비해 월등히 높았음을 알 수 있었다. 따라서 이 결과를 토대로 학부모와 선생에게 학교에 대한 통제권을 준다면 공공비용을 덜 투자하면서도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처럼 사회정책에 관해 80대 20 법칙이 시사하는 바는 아주 명백하다. 사회 문제를 치유하기 위한 노력이 질적인 전환점에 이르지 못하면 그야말로 밑빠진 독에 물 붓기에 불과하다. 그러나 80%의 문제를 일으키는 20%의 원인에 집중적인 노력을 들여서 이 전환점에 도달한다면 비용이나 노력 면에서 약간의 추가적인 노력만으로도 환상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여기까지 80대 20 법칙 2부 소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큰 에너지가 됩니다.